소용돌이 십육 편에 이어서 십칠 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십칠 편의 제목은 탈출입니다. 키리에는 마을을 벗어나면 달팽이 저주가 풀릴 거라 생각하여 미츠오가 달팽이로 변하기 전에 마을에 나갈 생각입니다. 미츠오를 마을 밖으로 보낸 뒤 자신은 다시 들어와서 아빠와 엄마를 다시 찾을 생각을 합니다. 마루야마는 터널도 막혔고 바다도 무리라고 어디로 탈출할지 물어보니 키리에는 산을 이야기합니다. 마루야마와 키리에가 진지하게 의논을 하고 있지만 자신들은 소용돌이의 저주를 받고 있다며 슈이치는 딱 잘라 무리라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미츠오를 포기할 수 없었던 키리에는 일단 무작정 산에 가보기로 합니다. 그렇게 산으로 올라가는 키리에와 슈이치 일행, 키리에는 투덜거리는 미츠오를 계속 부추기며 꾸준히 걸어갑니다. 산 위에서 바라보는 크로우즈 마을은 정말 엉망진창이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던 건물들은 모두 박살나고 낡은 폐가들만 남아있을 뿐이었습니다. 미츠오는 폐가들이 톰보 연못을 향해 세워져 있다고 말합니다. 그 말에 자세히 보니 정말 폐가들 모두가 톰보 연못을 향해 보고 있습니다. 그때 산에서도 선명하게 들리는 망치질 소리에 키리에 일행이 쳐다봅니다. 거기에는 누군가가 바람을 일으키며 집을 짓고 있었습니다. 열정적으로 집을 짓고 있는 사람은 타니자키였습니다. 열정맨 타니자키는 키리에 일행을 발견하고 반가운 듯 인사를 합니다. 그러자 키리에 일행에게 엄청난 회오리가 날아갑니다. 무사히 피한 키리에 일행. 반가운 마음에 인사한 타나자키였지만 큰일 날 뻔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니 다른 낡은 폐가들 모두 계속해서 중축을 하고 있는 게 보였습니다. 마을에서 꽤 떨어져 나무 숲속까지 온 키리에 일행. 놀랍게도 들판과 삼나무 모두 소용돌이 모양으로 변해 있습니다. 다행히도 키리에는 이 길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말을 믿으며 계속 걷는 키리에 일행들. 그런데 꽤 오랫동안 걸었는데 계속 똑같은 길을 걷는 느낌을 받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숲속에서 한 일행을 만납니다. 그들은 익숙한 얼굴들이었습니다. 바로 앞전에 헤어진 타케모토 무리입니다. 마루야마는 마을에서 출발해서 옆마을로 가고 있는 중이라고 말하는데 타케모토 또한 마을에서 막 출발한 참이었다며 옆마을로 가는 길은 키리에가 온 방향이라고 말합니다. 이상함을 느낀 키리에, 자신들은 크로우즈 고등학교 옆길로 왔다고 하니 타케모토 또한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무언가 이상함을 느낀 사람들. 이 숲속은 미로처럼 탈출할 수 없다는 걸 깨닫게 되고 사람들은 패닉이 온 듯 보입니다. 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자 일단 이대로 계속 걸어가기로 합니다. 키리에 일행은 타케모토 일행의 놀라운 행동을 발견합니다. 달팽이로 변하고 있는 사람의 목에 밧줄을 한 것. 마루야마는 그 모습을 보고 왜 사람을 묶어서 가냐고 물어봅니다. 그들은 그를 사람 취급하는 게 아니라 식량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도망 못 가게 묶어두었다며 달팽이 껍질도 많이 커졌다며 많이 기뻐합니다. 이제 시간이 많이 흘러 사람들은 많이 지쳐 있습니다. 깊게 들어갈수록 숲속은 소용돌이 무늬가 더욱 심각한 상태입니다. 힘든 것도 있지만 풍경 때문에 현기증이 나는 키리에. 그때 눈치 없던 미츠오가 등이 너무 가렵다고 하는데 그 소리에 타케모토 일행들은 의심스럽게 미츠오를 쳐다봅니다. 키리에도 들키지 않으려고 타케모토 일행의 눈치를 봅니다.
그렇게 시간이 좀 더 흘러 밧줄에 묶어있던 친구가 완전히 달팽이화가 진행됩니다. 눈은 뻗어나왔으며 다리는 사라지고 기어다니기 시작합니다. 어느새 완전한 달팽이가 되었고 그 모습을 보고 웃는 남자. 마침 배가 고팠던 타케모토 일행은 달팽이로 변한 오카모토를 보고 군침을 삼킵니다. 너무나 자연스럽게 먹을 생각을 하는 타케모토 일행. 이번에는 굽지도 않고 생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달팽이는 자신의 운명을 아는지 껍질 속으로 숨어버리는데 타케모토는 달팽이를 생으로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다고 하며 목을 껍질에 넣더니 그 상태 그대로 달팽이를 먹기 시작합니다. 동료들의 물음에도 대답 없이 먹기만 하는 타케모토. 처음에는 목만 들어갔더니 먹을수록 몸까지 들어갑니다. 어느새 몸 전체가 들어가더니 나올 생각을 안 하는 타케모토. 옆에 있던 동료들이 화가 난 듯 타케모토를 꺼내기 시작합니다. 키리에 일행은 그들이 미쳐버렸다고 판단하여 그들을 버리고 먼저 떠납니다. 그들을 보며 슈이치는 저주받았다는 말을 합니다. 밤이 되어도 계속 걷고 있는 키리에 일행은 이제는 어디가 어딘지 알 수 없다고 합니다. 방향 감각이 사라진 지는 오래되었습니다. 잘린 나무 기둥을 보고 나이테로 방향을 확인해 보려는 키리에 일행. 그런데 그 순간 나이테에서 슈이치 아버지가 나타나 슈이치에게 돌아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슈이치에게만 보이는 듯합니다. 키리에와 마루야마한테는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걷기 시작한 키리에 일행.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확인을 해보려고 시계를 보지만 시계조차도 정상이 아닙니다. 그때 미치오는 멈춰서서 배가 고픈지 이파리를 먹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발견한 키리에는 미치오에게 그러면 안 된다고 말하는데 그 순간 앞에서 무언가 다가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사람이 다가오는 듯 빛이 보이더니 어떤 무리들이 다가옵니다. 점점 가까이 다가와서 보니 그들은 타케모토 일행이었습니다. 그들의 입과 얼굴에는 달팽이 점액이 묻어있는 상태입니다. 견제하는 키리에 일행과 미치오를 쳐다보는 타케모토 일행들.
또 만났네? 그런데 아까는 왜 우리한테서 도망간 거지?
마루야마는 도망친 게 아니라고 하는데 그들은 미치오를 보는 눈빛이 심상치 않습니다. 미치오의 등이 왜 이렇게 부풀어 있는지 물어보며 미치오가 덮고 있는 천을 벗겨보려 하는데 그 순간 마루야마는 아나운서의 순발력으로 미치오는 배낭을 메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자 다른 남자는 키리에게 미치오가 무거울 테니 자신이 업는다고 합니다. 키리에는 괜찮다고 하지만 그들은 더욱더 미치오에게 관심을 가집니다. 분위기가 험악해지려고 할 때 슈이치가 나타난 미치오를 자신이 업는다고 합니다. 슈이치의 순발력으로 위기를 넘겼고 다시 걷기 시작한 일행들. 뜬금없이 배가 고파온다는 타케모토 일행들은 달팽이 타령을 합니다. 그러면 미치오 배낭에 먹을 게 있냐고 물어보는 타케모토. 옷밖에 없다는 키리의 말에 아쉬움이 가득한 얼굴을 합니다. 근데 그 순간 달팽이화가 빨리 진행돼버리고 눈이 튀어나오는 미치오. 무언가 할 말이 있는지 뒤를 돌아보는 타케모토. 키리에와 마루야마는 빠르게 미치오의 눈을 가렸습니다. 이상한 모습이지만 다행히 미치오의 눈은 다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였습니다. 어느새 미치오의 신발과 바지가 흘러내리고 당황한 슈이치가 미치오에게 크게 화를 내지만 이미 달팽이화가 끝난 미치오였습니다. 미치오가 달팽이로 변한 것을 발견한 타케모토는 미치오를 보면서 군침을 흘립니다. 그러자 키리에 일행은 도망을 갑니다. 그렇게 추격전이 시작이 됩니다. 하염없이 도망치던 키리에 일행의 절망의 표정이 보입니다. 그들이 도착한 곳은 도망갈 곳이 없는 절벽이었습니다.
그 순간 타케모토 일행도 도착을 하였습니다. 슈이치는 미츠오만이라도 도망치게 해야 한다고 말하지만 다른 방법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 순간 미츠오에게 절벽을 탈 수 있는지 물어보는 키리에. 달팽이로 변했지만 키리에의 말을 알아듣는 미츠오. 그러나 미츠오는 키리에와 떨어지기 싫은 듯 보입니다. 급한 대로 미츠오를 때리면서 가라고 하는 키리에. 결국 미츠오는 절벽을 타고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그런 미츠오를 보며 꼭 다시 데리러 오겠다고 다짐을 하는 키리에입니다. 마루야마는 미츠오를 아는 것처럼 도망가서 타케모토를 따라오게 만들자고 합니다. 타케모토 일행들은 해올이 생기는 것을 조심하며 천천히 키리에를 따라갑니다. 크로우즈 마을로 돌아가기로 마음먹은 키리에 일행들. 뒤에서 달팽이를 어떻게 먹을지 이야기하는 타케모토 일행들. 그런데 타케모토가 조금 이상해 보입니다.
오카모토를 먹을 때의 감각을 생각해봐. 껍질 속으로 몸을 밀어넣고 날고기를 먹을 때의 감각. 마치 내 몸이 소용돌이로 된 듯한 기분이었어.
달팽이 고기에 중독된 사람의 최후인지 타케모토는 점점 자신의 몸을 베베 꼬기 시작하더니 세 명 다 전부 몸이 소용돌이처럼 변합니다. 그들은 소용돌이의 저주를 제대로 받은 듯 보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키리에 일행을 따라오지 않았습니다. 절벽을 따라 걸어오다 보니 마을에 다시 돌아오게 된 키리에와 슈이치, 마루야마. 마을의 모습을 보고 아주 놀라워합니다. 마을은 폐가로 이어진 미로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소용돌이 십칠 편도 끝이 났습니다. 드디어 정말 결말을 향해 다가오고 있습니다. 마을 탈출 시도를 하였지만 실패하고 다시 돌아온 키리에 일행입니다. 다시 돌아온 마을에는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다음 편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의 제목은 미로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